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주옵시고 온전히 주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며 언약을 붙잡고 신실하게 출애굽에 나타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며 하나님이 이끄시는 승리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눈에 보이지 않아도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더 큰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며 전심으로 온전히 주님을 따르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입니다. 14장을 묵상하는데 오늘 핵심 성구는 출애굽기 14장 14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말씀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1절에서 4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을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바닷가로 인도하셨습니다. 전쟁의 두려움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으로 돌아갈까 염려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애굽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여호와이심을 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5절에서 14절 보면 애굽 군대가 추격하자 백성이 두려워합니다. 애굽 군대가 뒤쫓아 백성들이 두려워하는 가운데 있을 때 모세가 여호와의 구원을 선포합니다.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홍해가 최고 깊은 수심은 500에서 3000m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학자들은 10에서 30m 홍해의 얕은 곳을 통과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뒤에서 6,000명에서 10,000명가량 되는 애굽 군대, 세계 최강의 애굽 군대가 추격했을 거라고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꼈던 공포와 당혹감은 엄청났을 것입니다. 압박감은 엄청났을 것입니다. 모세는 자신이 해결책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실 것을 믿고 선포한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홍해를 가르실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방법, 사막의 뜨거운 동풍을 사용해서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이것을 통해 모세와 백성은 하나님이 불가능한 상황을 가능케 하시는 분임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15절에서 31절은 홍해가 갈라지고 애굽 군대가 멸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홍해가 갈라져서 이스라엘은 건너가고 추격하는 애굽 군대는 물에 잠기게 됩니다. 애굽 군대가 홍해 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7절에서 18절에서 하나님은 이미 애굽 군대를 심판하실 계획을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이라. 그들이 그들을 따라 들어갈 것이라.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보여주는 동시에 애굽의 완악함에 대한 공의로운 심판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신뢰하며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셨으니 우리의 삶에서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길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고 따라가야 합니다. 여러분, 완전한 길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열리는 길입니다. 인간적인 기준에서 완벽히 준비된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담긴 길이야말로 완전한 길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때로는 길이 없어 보이는 곳에서 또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길을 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싸우시니. 이 믿음으로 걸어갈 때 그 길이 곧 완전한 길이 됩니다. 두 번째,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군대의 추격 앞에서 두려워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대신해 싸우셨습니다. 두려움이 클수록 하나님의 구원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종종 뒤에는 문제가 쫓아오고 앞에는 벽처럼 보이는 상황에 갇혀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홍해 사건은 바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진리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답답하고 두려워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더라면 차라리 낫지 않았겠느냐. 사실은 위기 상황 직면하는 것 어렵습니다. 아무런 답도 없는 상황 직면하는 것 어렵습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이기도 했습니다. 애굽에 있었더라면 좋을 뻔했는데 우리는 언제나 위기나 문제나 큰 사건을 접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순간 모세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하나님은 그들의 두려움 속에서 이미 해결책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놓지 않으시는 분이시란 사실을 믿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애굽 군대를 물에 잠기게 하셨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우리의 의심과 염려를 아십니다. 우리의 의심과 염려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숨겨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 없는 것입니다. 억누르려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대로 하나님 앞에 우리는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의심은 믿음의 반대가 아닙니다. 의심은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다윗도 염려와 의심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시편 13편 1절에서 2절에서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어느 때까지 나를 숨기시겠나이까? 그러나 다윗은 결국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지하였사오니. 시편 13편 5절. 믿음은 아무런 의심 없이 염려 없이 그냥 로봇처럼 맹목적으로 믿습니다 하는 믿음이 아니고, 믿음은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을 신뢰하겠다는 결단입니다. 믿음은 의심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의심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오직 하나님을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를 발견해 보겠습니다. 홍해를 여시는 그리스도. 어떤 그림이 떠오르십니까? 홍해, 엄청난 위기, 인간이 할 수 없는 불가능. 그것을 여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홍해를 여신 하나님이십니다. 십자가로 길을 열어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구원받은 자는 나의 능력이 아니라 길을 여시는 예수님을 신뢰하며 살아갑니다. 위기 속에서도 십자가의 구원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홍해를 여신 주님이 지금 우리의 삶의 문제를 여십니다. 오늘도 은혜 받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